벌써 십일월 달 첫날이 되었습니다. 남은 두 달간에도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주님 더 깊이 사랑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날들로 삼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사는 날 동안에 분쟁과 소송 없이 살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각각 생각이 다르고 사물과 사건에 대한 해석하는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언제나 이와 같이 크고 작은 분쟁들은 생기게 되어 있지요. 근데 이런 분쟁이 일어났을 때 그것을 어떻게 풀어가느냐 하는 건 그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믿음의 방법, 그리고 믿는 사람들 안에서 풀어야 할 해결책이 있지요. 오늘 고린도 교회가 있었던 그 분쟁과 소송의 문제는 사도 바울이 제시한 성경적 기준과 많이 차이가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분쟁 그리고 우리의 소송의 문제도 역시 이 말씀의 잣대를 가지고 다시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초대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많은 분쟁들 어떻게 다루어야 할까요? 성경적 지침을 발견하는 시간으로 삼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랴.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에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느냐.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희 형제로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교회 내 음행의 문제를 어떻게 다룰까에 대해서 지침을 주었던 사도 바울은 이번에는 교회 내에 있는 분쟁과 소송에 관한 지침을 주고 있습니다. 무슨 일인지 정확히 밝히고 있지는 않지만 고린도 교인들 안에 이 같은 소송 문제로 시끄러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어떻게 해결했으면 좋을지에 대한 질문이 사도 바울에게 왔던 것이죠. 이에 대해서 어떻게 답하는지를 보십시다. 일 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대전제는 무엇입니까? 교회 내의 송사와 성도들 사이에 일어나는 분쟁은 교회 안에서 해결해야 한다. 교회 안에 있는 질서, 그리고 교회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의와 그분의 법으로 문제와 분쟁들이 해결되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해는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있는 법정들은 우리의 재산을 보호하고 생명을 보호해주고 여러 분쟁들을 조정해주는 순기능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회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존재이죠. 우리가 세상의 법정이 잘못되었다거나 세상의 법이 하나님의 법보다 하위법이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로 가서는 안 된다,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자칫 기독교의 독선이라 그렇게 오해받을 수 있겠죠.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이 송사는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질서와 그 법, 법 안에서 해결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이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랴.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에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느냐. 성도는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그 영광을 덧입힘 받은 형상을 회복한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도 가지고 있고 세상을 심판하시게 될 하나님의 권위를 함께 소유한 자들입니다. 우리는 왕노릇하고 하나님과 함께 보좌에 앉아서 심판을 하게 될 그런 위치에 이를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영광스러운 신분을 잃어버리고 도리어 세상 앞에 우리의 옳고 그름 가부를 판단해 주기를 요청하는 것은 우리의 신분에 합당하지 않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심판할 수 있고 도리어 천사조차도 판결해야 될 사람인데 어찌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세상의 법정에 가지고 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 주변에도 교회에 소송들이 자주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안타깝기도 하고 때로는 부끄러울 때도 많이 있습니다. 오죽하면 그러하랴 이해도 됩니다. 그리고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 중에 처한 일들도 종종 있다는 것을 저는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 번 양보해도 포기할 수 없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믿음의 공동체를 형성하고 있고 하나님이 우리의 재판관 되시지 않느냐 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다루어야 할 그 일을 우리 안에 있는 자기 주장, 자기의 고집, 자기의 신념 때문에 서로 포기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용납하지 못한 채 세상 법정까지 가져가야 한다는 것은 교회의 수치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물론 이런 경우는 있죠. 나는 믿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떤 소송할 문제가 생겼는데 상대편은 믿지 않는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만 그 사람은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사람이 아니죠. 그럴 때는 하나님의 논리나 하나님의 법으로 그 사람들을 설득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때는 세상의 법정의 도움을 받는 것도 자연스러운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그에게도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내게도 하나님이 주인이시라면 세상의 법정 앞에 가지고 나아가는 것에 대해서 좀 더 더 진지하게 숙고해 볼 문제입니다. 다시 돌아보고 생각한 이후에 결정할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 절, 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 사실은 첫 번째 부끄러운 일은 형제가 또 다른 형제를 세상의 법정에 소송하는 것 자체가 부끄러운 일이다. 그것 자체가 교회의 수치이고 교회가 온전히 건강한 기능들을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과 의로우심을 인정하지 못하기 때문 아니겠느냐는 겁니다. 만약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참으로 그에게나 나에게나 주인이 되셔서 통치하시고 내가 그분을 참으로 경외한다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그 은혜를 따라 우리 안에 형제와 형제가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왜 없겠습니까? 성경의 길로 돌아오면 하나님의 법 앞에 서면 왜 길을 못 찾겠습니까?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에도 보면 사도 바울이 유오디게와 순두게에게, 유오디아와 순두게에게 권면하기를 주 안에 서라. 너는 너 자리에 서 있지 말고 네가 있는 곳에서 판단하고 생각하면 어떻게 남이 이해되겠습니까? 서로 사소한 분쟁이 생긴 이 두 교회의 여성 지도자에게 권면하기를 주 안으로 들어와라. 주 안으로. 주님 안에 가야 문제 해법이 있다는 것입니다. 주 밖에 있는 자에게는 어찌할 수 없지만 만약 주 안에 있다면 해법을 찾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형제가 또 다른 형제를 송사하는 것, 그것 자체가 부끄러운 일이거니와 또 믿지 않는 자들 앞에서 그 재판을 맡기는 건 합당치 않다라는 것입니다. 칠 절 팔 절 말씀이에요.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희 형제로다. 그는 너희 형제로다. 형제임에 분명하다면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게 낫다. 차라리 속는 게 낫다. 법정에 가보세요. 언제나 자기의 잘못이나 실수 말하지 않습니다. 묵비권을 행사합니다. 그리고 법은 그걸 보장해 줍니다. 그러나 상대방의 잘못이나 허물은 계속해서 캐내야 하고 어찌하든 그 잘못을 증거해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 법정에는 은혜가 없습니다. 서로 지적하고 판단하고 그리고 그 잘못을 끄집어내 들추어내서 자신에게 유리한 방법으로만 이끌어가려고 합니다.
부부간에도 이혼 문제로 법정에 가면 그토록 함께 살아왔던 부부가 서로의 잘못을 들추어내기에 급급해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법정 앞에 가면 안 됩니다. 우리에게 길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신앙적 지도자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공동체에 장로님들이 계시고 영적 멘토들이 계시고 나보다 더 믿음이 좋은 신앙의 인격이 훌륭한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의 도움을 받기로 결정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에게 준 권위와 그 은사를 따라 서로 사랑하고 귀히 여기고 분쟁을 화목으로 바꾸는 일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들의 소송 문제가 불의로부터 비롯되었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구 절 십 절입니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소송하는 데는 욕심이 작동하고 불의가 작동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는 불의에 해당되는 죄가 있다고 말합니다. 너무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보십시오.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는 불의들의 리스트가 나오는데요. 거기 음행, 우상숭배, 간음, 탐색, 남색, 도적. 뭐 여기까지는 또 이해할 만합니다. 근데 그 다음 이어지는 말씀들은 여기까지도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 받지 못할 만큼 큰 죄입니까? 이런 질문이 듭니다. 탐욕을 부리는 자, 술 취하는 자, 모욕하는 자, 속여 빼앗는 자. 이들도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 중에 도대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누구란 말입니까? 이런 질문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나와야죠. 그리고 그러면 나는 절대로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는 자입니다 하는 애통이 있어야 합니다. 마땅하죠. 하나님의 의는 거룩하고 순결해서 주의 나라에 이르는 사람은 불의한 자는 이룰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는 큰 죄나 작은 죄나 구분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경계선이 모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안에 있는 작은 죄라도 그것이 틈타서 자라나면 큰 죄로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불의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단호해야 한다는 것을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불의한 상태에 있는 우리는 해결책이 없습니까? 이런 소송 문제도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는 아무런 소망이 없다는 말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있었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우리 모두는 다 그런 상태였습니다. 불의의 상태에 놓여 있었어요. 그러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그리고 성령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성령님의 은혜로 우리는 죄 씻김을 받았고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불의한 상태에 있었지만 그 불의를 주님 앞에 가지고 나올 때 정결함을 얻고 하나님께 의롭다 인정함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칭의라 그렇게 부르죠. 내가 의의 상태에 다 이른 게 아닙니다. 내 생활이 완전해진 것도 아니고 천사가 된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의롭다 인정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야 합니다. 내 삶의 모든 불의의 문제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야 하고 송사의 문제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야 합니다. 그분의 핏뿌림을 제대로 경험하고 그 은혜를 누리기만 하고 그것이 내 삶에 참으로 경험되어진 것이 된다면 용서도 할 수 있고 사랑도 할 수 있고 값없이 은혜 받은 자답게 다른 사람들에게 은혜를 흘러 보낼 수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조아리면서 저와 여러분 안에 하늘로부터 임하는 풍성한 주의 은혜가 흘러넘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심령 속에서부터 용솟음쳐 오르는 은혜의 강수가 저희의 심령과 삶을 덮음으로 용서도 하고 사랑도 하고 화목도 하고 화평도 이루는 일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은혜에 목마릅니다. 우리를 의롭다 하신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셔서 용서할 만한 용기도 주시고 힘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귀히 여기고 하나 되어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Jesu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